법원에서 비싸게 낙찰을 받으면 사람들은 말합니다. 저가격에 낙찰받을 거면 뭐하러 경매로 낙찰받아서 힘들게 명도하고 수리하고 고생을 하는 거야. 편하게 부동산에서 집 내부 보면서 층 좋은 거 골라서 사면 되지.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은 대부분 경매로 낙찰을 한 번도 받아보지 못한 사람입니다. 비싸게 낙찰을 받아가는 이유를 모르는 사람들인 거죠. 부동산에서 사억 이천에 살 수 있는 아파트를 왜 사억 육천에 낙찰받았는지 궁금하신 분들은 오늘 영상 꼭 끝까지 보시길 바랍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 한번 부탁드려요. 이공이이 타경 오육오이구 경기도 하남시 신장동에 있는 구십사 년식 이십구 년 된 팔백팔십 세대 아파트입니다. 낙찰 기일은 유월 오일로 이미 매각이 완료된 사건입니다. 최고가는 육억 사천오백이었어요. 전세 최고가는 사억 이천입니다. 이 말은 즉 누군가는 지금 전세를 사억 이천에 살고 있다는 거예요. 전세가에도 매입을 할 수 있다는 거죠. 하지만 매매가도 빠지는 마당에 전세가도 엄청 빠졌습니다. 현재 나와 있는 매물 최저가는 사억 이천입니다. 근데 현장에 임장을 나가보시면 알겠지만 저렴한 물건은 월세로 세팅되어진 물건이에요. 월세 세팅되어진 물건이 가장 안 팔리는 물건이기도 합니다. 안 팔리니까 가격이 제일 저렴한 물건이에요. 왜 월세로 세팅되어진 물건이 안 팔립니까? 일단 지금 금리에는 수익률이 안 나오죠. 임차인한테 월세 받아서 대출이자도 못 내니까요. 또 실투금이 많이 들어갑니다. 전세로 세팅되어진 물건은 매매가에서 전세 보증금을 빼면, 즉 그 갭만큼만 있으면 매입할 수 있어요. 근데 월세 보증금은 물건마다 다양하지만 이 정도 평수의 아파트는 보통 삼천, 오천 이렇습니다. 그럼 매입 자금이 많이 필요하겠죠. 실거주할 수 있는 물건이 아니기 때문에 투자로 하는 물건이기도 하고요. 그럼 최저가 사억 육백만 원에 시작하는 이 물건은 얼마에 낙찰이 되었을까요? 사억 육천삼백팔십일만 원에 낙찰이 되었습니다. 네, 세 명 들어왔네요. 차순위 사억 팔백만 원 정도가 금액이 합리적인 것 같은데 너무 비싸게 받은 거 아니냐고 할 수 있습니다. 이 물건은 인테리어가 기가 막히게 되어 있는 물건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경매 나온 대부분의 물건들은 거의 다 컨디션은 기본이죠. 올수리 물건도 있습니다. 저는 올수리 물건을 낙찰받은 적도 있어요. 선물 포장지를 뜯어봤는데 대박인 거죠. 중고를 가격을 비교해서 최저가에 싸게 샀는데 뜯어보니까 새 제품이 들어있는 거야. 뭐 이런 기분이거든요. 네. 최근 실거래를 보면 작년 십일월에 삼억대까지 빠졌다가 최근에는 회복하면서 사억 오천오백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근데 낙찰받은 금액 사억 육천삼백팔십일만 원은 부동산에 가서 일반 매매로 살 수 있는 가격인 거죠. 왜 비싸게 받았을까요? 경매는 무조건 싸게 살 수 있는 거 아니야? 그게 잘 이해가 안 되시죠? 경매는 일반 매매보다 대출이 많이 나옵니다. 낙찰가의 구십 퍼센트가 감정가 팔십 퍼센트 안에 들어오면 대출 구십 퍼센트도 가능한 거죠. 즉 싸게만 받으면 대출이 많이 나옵니다. 감정가 오억 팔천의 팔십 퍼센트는 사억 육천사백만 원입니다. 낙찰가 사억 육천삼백팔십일만 원의 구십 퍼센트는 사억 천칠백사십이만 구천 원입니다. 그럼 이 아파트는 낙찰가 십 퍼센트 사천육백, 명도비 법무비 취득세로 매입이 가능한 거죠.
같은 금액으로 일반 매매로 매입할 때는 생애 최초 팔십 퍼센트 대출을 받는다고 해도 이십 퍼센트의 자금이 필요한 거예요. 이십 퍼센트 팔천이백, 취득세까지 구천 정도가 되겠네요. 이제부터는 상승장을 만나기 전까지 급등하는 가격 변화는 없을 겁니다. 하지만 인플레이션만큼 자산은 상승한다는 것을 믿는 사람이라면 이 물건은 사억 육천에 산 게 결코 비싸게 산 게 아닌 거죠. 오히려 완전 싸게 산 거예요. 앞으로 이 년 뒤, 사 년 뒤, 십 년 뒤 뒤돌아보면 지금 가격은 정말 저렴한 가격이겠죠. 지금 과거의 가격을 보시면 아무리 지금 빠졌다고 해도 그때 샀더라면 하는 후회를 안 하시나요? 후회를 안 하신다는 건 과거에도 살까 말까 고민조차 없었던 분인 거죠. 지금도 고민이 없는 사람은 미래에도 고민이 없어요. 하지만 지금 매입할까 고민을 하시는 분이라면 이 년 뒤, 사 년 뒤, 십 년 뒤에는 분명히 지금 안 산 걸 후회를 할 거라는 말입니다. 앞으로 조금 더 떨어지더라도 길게 보신다면 절대 후회 없는 선택이 되실 겁니다. 눈앞에 등락은 <laughs> 중요한 게 아닙니다. 제가 운영하고 있는 사업장에서 다음 주 식자재가 배송이 안 돼서 어제 물건을 다음 주 양까지 왕창 미리 받아뒀습니다. 평소보다 많은 식자재를 넣으니까 냉장고가 터지려고 하겠죠. 문이 안 닫혀서 냉장고 문이 열려 있었어요. 다른 냉장고로 좀 옮기라고 직원에게 말을 했지만 우리 직원님은 다른 데 들어갈 데가 없다고 합니다. 제가 제일 싫어하는 모습이 해보지도 않고 안 된다고 하는 거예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해보지 않고 안 될 것 같아서 귀찮아서 결과는 뻔할 텐데 부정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돈이 없다고 나는 못 살 거야. 도전해보지도 않고 안 될 거야. 앞으로 계속 떨어질 텐데 해보지도 않고 자기 그릇을 아주 작게 정해버립니다. 춥고 배고플 때는 다시는 춥지 말자고 다짐하는 사람과 내일도 추울 것이라고 체념하는 사람, 전혀 다른 삶을 살 수밖에 없어요. 코로나 이후 많은 자영업자가 쓰러졌습니다. 하지만 이런 쓰러진 점포를 싸게 주워 담는 자영업자 또한 있었습니다. 어떤 사람은 망했고 어떤 사람은 엄청난 기회를 만들고 있는 거죠. 세상은 그렇게 돌아가는 거예요. 저번 영상에서 사장학개론 책 이벤트를 했습니다. 댓글 달아주신 분이 총 스물한 분이 계셨는데 한 분이 사장학개론 이벤트에 당첨이 되셨습니다. 당첨되신 분 축하드리고요. 댓글 달아주신 분 스물한 명은 도전을 하신 거예요. 이십일 대 일 경쟁률 괜찮은 거죠. 이만 오천 원짜리 인생책을 댓글 하나로 얻으신 거예요. 이렇게 실행을 하신 분은 결과값이 있는 겁니다. 대형 유튜브 댓글 몇백 개 달리는 이벤트보다 제 채널은 확률이 높은데 왜 안 하시는지 정말 안타까워요. 지금 상황에서는 실투자금 몇 천만 원은 그 부동산을 사고 못 사고가 결정됩니다. 매입 가격 천만 원, 백만 원에 의해서 낙찰, 폐찰, 부동산을 계약할지 못할지 순간의 선택이 아주 중요하죠. 근데 시간이 지나서 보면 그딴 거 다 필요 없습니다. 일억, 이억이 회복하는 마당에 사억 육천에 사면 어떻고 오억에 사면 어떻습니까? 삼억에 산 아파트가 십억이 되었다가 팔억이 되었습니다. 근데 다시 과거로 돌아가서 똑같은 선택을 한다면 사억에 사도 괜찮은 거죠.
새로운 세상에 나오기 위해 병아리는 알의 껍데기를 깨죠. 스스로 알을 깨면 병아리가 되는 것이고 남이 깨면 계란 후라이가 되는 겁니다. 우리 또한 병아리와 같이 기존의 세상을 부셔야만 새로운 세상에 나올 수 있어요. 자신과 싸우는 길이 좁고 힘들수록 우리는 껍데기를 부수는데 사력을 다해야 합니다. 기존의 습관, 마인드를 바꾸고 해보지 않는 도전은 정말 힘든 일이지만 알에서 나오면 분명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했던 새로운 세상을 마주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의 결론! 부동산은 떨어졌을 때 사서 올랐을 때 파는 것이다. 그럼 지금은 사야 하는 거예요. 네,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상 채원별님이었습니다.